아, 그리워라 내 어릴 적 친구 피터?
피터.
피터! 아유, 넌 여전히 예쁘구나.
별 말씀을. 너도 참 곱다.
아, 아, 고와. 아이고.
웬디, 그럼 가자. 네버랜드로 출발!
출발!
유후!
어?
<laughs> 어?
피터, 피터! 그런데 여기도 인어?
아, 쪼꼬미야.
아, 쭈꾸미!
<laughs> 잘생긴 쪼꼬미.
쭈꾸미 안녕!
<laughs> 안녕.
반장님, 이쪽으로 오십시오.
이 녀석들! 보자 보자 하니까
이 녀석들!
위험해, 웬디.
뗐지!
가자, 팅커벨. 나쁜 해적들을 혼내주자.
혼내주자!
가자. 난 너의 오른팔을 먹어봐야겠다.
오른, 오른팔?
왜?
오른팔 왜요? 길래래 길래래 웃길래 안 웃길래.
아, 낄래 낄래.
길래.
어른이 되더라도 잊지 못할 거야.